오는 주일은 아시다시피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전심으로 감사하는 날이지요. 사실 감사는 감사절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일상의 삶에서 하는 것입니다. 시간적으로는 매일 감사하고 또 평생 감사하고 또 감사의 대상이나 범위로 말하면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우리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주일이나 감사절이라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 주시고 그날 전심으로 온전히 감사드리는 훈련을 통해서 나머지 모든 날들도 감사하며 살도록 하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배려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릴 때 좋은 재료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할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첫째, 성품의 은혜입니다. 속성의 은혜라고도 할 수 있죠. 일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속성 때문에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혼혈아가 미국에 가서 적응하기 어려울 때 그곳이 어떤 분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기도하자. God is good and God is great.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했는데 많은 위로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둘째는 탁월하심의 은혜입니다. 이 절에서 사 절인데 하나님은 신들 중에 신이요 주들 중에 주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 신이 아닌 한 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이 은혜를 실감합니다. 셋째는 창조의 은혜입니다. 오 절에서 구 절에 나오죠. 봄에 아름다운 꽃들과 새싹을 볼 수 있고 여름에 새콤달콤한 과일을 먹을 수 있고 가을 하늘에 뭉게구름 볼 수 있고 들판에 코스모스 볼 수 있고 겨울 낙조를 볼 수 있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넷째, 구속의 은혜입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바로의 압제에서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마귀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셨습니다. 다섯째, 인도의 은혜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하시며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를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마귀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성령과 말씀으로 함께 하시며 홍해와 같은 우리 인생길 앞에 장애물을 잘 건너게 하시고 또 광야와 같은 세상을 잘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세상을 살고 코로나 시국도 지나왔지만 하나님께서 그 자비로운 손길로 늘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섯째, 대적들의 공격을 막아주신 은혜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큰 왕들이 있었고 유명한 왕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읽을 때는 그냥 한 줄 단어 몇 자로 이렇게 나오지만 그 당시에는 컸기 때문에 성경에 큰 왕들, 유명한 왕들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아모리인의 왕 시혼도 있었고 바산 왕 옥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을 대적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막아주셨습니다. 우리도 지난 반년을 돌이켜보면 그동안 많은 대적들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와 자녀들의 생명과 건강을 위협했습니다. 물가 상승이 가정경제를 위협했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과 분쟁이 가정의 평화를 위협했습니다. 나태와 게으름과 각종 중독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위협했습니다. 인터넷이나 영상 예배의 습관이 자신의 영성과 공동체의 건강을 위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모든 대적들의 위협과 공격에서 우리를 막아주셨습니다. 한 번도 주일 예배를 폐한 적이 없고 초기에는 아무도 확진되지 않았습니다. 후기에 몇 사람이 확진되었지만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지금은 수요, 금요 밤 예배까지 교회당에 회집해서 드리고 주일 오전 예배 후에는 식사도 하면서 믿음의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다. 가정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막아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우리는 오늘도 여전히 여기 은혜의 보좌 앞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곱째, 기업을 주신 은혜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땅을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가서는 그 땅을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집을 주시고 밭을 주시고 직장을 주시고 사업장을 주시고 일터를 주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은 태어날 때부터 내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은 것도 아닙니다. 대부분 다른 사람이 건축한 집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거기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하고 있는 일터도 대부분 내가 만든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논밭이고 다른 사람의 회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거기서 일하고 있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 집에 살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튼 우리는 자신이 짓지 아니한 집에 살고 있고 자신이 조성하지 않은 밭에서 일하고 있으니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덟째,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은혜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오래 하면서 몸도 마음도 지쳐 있었습니다. 지푸라기도 주지 않고 그래서 집도 없이 벽돌을 찍어내야 했고 국고성 세우는 일에 종원되었으며 그러다가 사고로 다치거나 깔려 죽어도 하소연할 데도 없었고 농사에 여러 가지 고된 일을 했습니다. 애굽에서 해방되어 자유민이 된다는 것은 꿈도 꾸지 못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때가 참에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들 가운데 모세를 보내시고 쇠풀무 애굽에서 구원해내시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영광스러운 나라, 복된 백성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거룩한 나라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우리도 그러합니다. 마귀와 죄와 사망 권세 아래서 찍소리도 못하고 종노릇 하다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생인데 하나님께서 비천한 가운데 있는 우리를 기억하시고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술에 쩔고 마약에 쩔고 도박에 중독되어서 비천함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아홉째, 안전하게 보호해 주신 은혜입니다. 이십사 절. 이스라엘은 사십 년 광야 생활과 가나안에 정착하기까지 많은 대적들을 만났습니다. 초기에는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공격했고 다음에는 아모리인 왕 시혼, 바산 왕 옥도 이스라엘을 공격했고 또 모압 왕 발락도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려고 술사 발람을 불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려고 했고 가나안에 들어와서도 많은 적들이 그들을 공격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적들에서 건져주셨습니다. 때로는 이스라엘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적들에게 패한 적도 있었고 일부 전투에서 진 적은 있지만은 전체 전쟁에서 진 적은 없었습니다. 아말렉이 공격할 때 이스라엘은 변변한 무기도 없고 훈련받은 군대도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친히 그들을 무찌르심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모세가 산 위에서 기도하고 여호수아가 백성들과 함께 싸울 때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열 번째, 먹을 것을 주신 은혜입니다. 광야는 본래 사람이 장기 거주할 곳이 못 됩니다. 그것도 장정만 육십만 명이니 아녀자까지 합하면 이백만 명이나 좋게 될 사람이 사십 년 동안 산다는 것은 기적입니다. 광야에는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그들을 먹게 하시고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셔서 그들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 양식을 내려주시고 광야에서 택한 백성들에게 식탁을 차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저의 경우 텃밭을 통해서 풍성히 공급해 주셨습니다. 경기가 어렵고 물가가 상승해도 별 타격을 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육신의 양식뿐만 아니라 영혼의 양식까지 주셨습니다. 주 예수 해변서 떡을 떼사 무리를 먹여 주심같이 영생의 양식을 우리에게도 풍족히 내려 주셨습니다. 생수 같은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만나 같은 하늘 양식을 내려주셔서 우리의 영혼이 굶주리지 않고 이 광야와 같은 세상을 잘 통과해 나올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열한 번째 절대 주권적 은혜입니다. 이십육 절이지요. 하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십니다. 국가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십니다. 인간의 능력이 대단한 것 같고 과학기술이 모든 걸 다 해낼 것 같지만은 자연재해 앞에 속수무책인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끄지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는 산불도 하나님은 단번에 비를 내려 끄십니다. 전염병 확산도 막아주셨습니다. 땅에서는 왕들이 큰 사람들이고 높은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은 그 땅의 왕들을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는 분입니다. 하늘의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니 막을 자 아무도 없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성전 건축 중단을 명한 장본인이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만지시니 느헤미야를 그곳 총독으로 보내 성전을 재건하게 합니다. 왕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본물과 같아서 하나님께서 임의로 인도하십니다. 주기도문에 나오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호칭은 하나님께서 하늘에만 갇혀 있다는 의미가 아니죠. 오히려 그분은 높은 곳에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는 분입니다. 하늘에 계시다는 의미는 높고 존귀하시고 전능하시고 탁월하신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대 주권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감사는 뭉뚱그려서 하나로 하는 것보다는 조목조목 생각해보고 구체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보고 구체적인 사례들을 일일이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컨대 대적에게서 건지신 은혜라면 내 인생에 어떤 어려움들이 찾아왔는지, 어떤 대적들이 있었는지 그것들을 생각해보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다면 더욱 좋겠죠. 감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감사할 때 더 큰 은혜의 세계로 인도하십니다. 감사의 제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반년 동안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짧은 시간에 다 살펴볼 수는 없었지만 말씀에 나오는 순서대로 큰 것만 살펴보아도 시간이 모자랍니다. 이렇게 만 입이 있어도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다 감사 찬송 못하는데 한 입을 가지고도 온전히 감사하지 못하고 원망 불평한 적이 많으니 그 어리석음과 죄를 용서해 주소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여러 가지 은혜들을 늘 기억하고 전심으로 감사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웃을 기쁘게 하고 자신을 복되게 하는 감사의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